오늘 마태복음 13장 우리 예수님의 비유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요. 어쨌든 주일날 인사드렸지만 수요일 제가 11번째 11주 만에 드디어 수요 예배에 섰습니다. 또 새롭네요. 역시 하여튼 밤에 드리는 예배 우리 참 더 집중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한번 이런 질문으로 시작을 할 텐데요. 여러분 설교 중에 재미있는 예화가 좋은가요? 아니면 예화는 없는 게 좋을까요? 설교 중에 예화가 많을수록 좋을까요? 예화는 없는 게 더 좋을까요? 많을수록 좋은 분, 아유, 대답해 주신 분에게 축복이 있으라. <laughs> 이거는 정말 개인적인 차이들이 좀 크신 것 같아요. 근데 목사님들에게 물어보면 명확하게 답들이 나옵니다. 사람마다 다르지만, 물론 정답이야 적절하게 이렇게가 나오는 게 이제 중요하겠지만 생각보다 예화를 부정하시는 설교자들도 제법 됩니다. 그러니까 설교 시간에 설교자의 이야기, 제가 경험한 거라든가 제가 다른 어떤 갔던 이야기 이런 거 하는 거는 진정한 의미의 설교가 아니라고까지 말씀하시는 분들도 제법 있어요. 교단별 차이를 보면 더 크고요. 근데 이런 분들 보면 예화가 필요 없다는 거예요. 예화는 오히려 불필요하고 설교자를 부각시키거나 혹은 사람들이 진리에 가까이 못 가게 한다라고 하는 이제 비판들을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의 설교를 보면 들으면 정말 깊이 있고 옳은 말인데 재미가 하나도 없어요. 그런 설교들은. 그렇죠? 아마 경험하셨을 거예요. 우리 지난 10주간 5명의 외부 강사가 오셨는데 그 중에 교수님이 4분이 오셨어요. 저한테 이제 말씀하시는데 그 교수님들의 설교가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우리 수준에 딱 맞아가지고 한 반은 못 알아듣겠더라고. <laughs> 이런 분들도 계셨고. 그래서 제가 다 봤습니다. 다 보고 한 2명 교수님한테는 계속 강의나 하시라고 이제 앞으로 설교는 제가 더 열심히 하겠다고 그랬습니다. 네. 강의하고 설교가 좀 다르죠. 그런데 예화를 들을 때에 예화의 목적이 있습니다. 전 지금도 기억나는 그 지방회 부흥회 때 한 목사님이 하신 설교가 기억이 나는데요. 이 목사님이 2시간 내내 한 가지의 주제로, 그러니까 하나님께 충성하면 복받는다, 이 주제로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2시간 내내 예화 50개로 시작해서 끝을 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내가 아는 김권사 이야기, 뭐 우리 교회 뭐 최장로, 그냥 이야기로 해서 이야기로 끝나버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불편했어요. 아니 본문의 내용은 없고 어떻게 저기 자기 얘기만 저렇게 소위 말해 이설만 하다가 끝나나. 그런데 놀라운 거는요, 그 설교를 듣고도 많은 분들이 결단을 막 하시는 거예요. 충성하겠습니다. 뭐 헌금하겠습니다. 막 그래서 제가 한때 잠깐 한 20년 전이에요. 잠깐 시험에 든 적이 있어요. 이게 뭐가 맞나 하고 시험에 든 적이 있는데, 정확한 설교에는 사실은 예화는 어떤 필요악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예화가 필요 없다라고 하는 단정적인 것도 잘못된 태도지만 예화를 너무 많이 쓰면 결국 이 본질에 대한 접근이 좀 어려운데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은 예화를 사용하셨을까요? 안 하셨을까요? 사용하셨습니다. 예화를 사용하셨어요. 이야기. 우리가 잘 아는 대표적인 예화 몇 개만 들어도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 또 탕자의 이야기. 이것은 실제 있었던 일이 아니에요. 예수님 만들어낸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도 예화를 사용하셨으니 우리도 당연히 설교에 예화가 있는 건 너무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중요한 건 예화를 왜 쓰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정확하게는 예수님이 오늘 본문 13장은 거의 비유장이라고 할 정도로 많은 비유가 나오는데요. 이 비유도 사실은 예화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가라지와 알곡과 가라지 비유 이러면 한 그 주인이 좋은 씨앗을 뿌렸는데 그 원수가 와가지고 옆에 집 원수가 와가지고 막 가라지 씨를 뿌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이거 자라는데 알곡만 자라는 게 아니라 가라지도 자라는 거예요. 종들이 와가지고 주인님 이게 웬일입니까? 우리가 씨만 뿌렸는데 가라지가 있어요. 그랬더니 주인이 다 뽑아버리라 그래요? 그냥 두라 그래요? 그냥 놔둬라. 야, 가라지 뽑으려다가 알곡도 다 뽑힌다. 그러나 추수할 때에 그 가라지 뽑아내면 되는 거야. 자, 이걸 마지막 때에 비유로 드세요. 그 이야기잖아요. 사실은 우리가 비유라고 말하지만 이야기예요. 예화예요. 그 예화를 통해서 예수님 명확하게 하시려는 것은 정말로 전달할 내용을 사람들에게 잘 이해되게 하고 잘 기억되게 하기 위해서 비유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원리를 얘기하면 사람들이 잘 이해하지도 못하지만 잘 기억하지 못하거든요. 우린 뭐 숱한 1년에 얼마나 많은 설교를 들어요. 그런데 설교를 듣고 기억나는 건 대개 대지가 기억나요? 예화가 기억나요? 다 예화가 기억나는 거예요. 그래서 참 재밌게도요. 전혀 다른 본문, 전혀 다른 대지이지만 같은 예화를 사용하면 목사님이 똑같은 설교하셨네 이런다니까요.
저는 설교로서 너무 그런 걸 많이 경험합니다. 사람들은 30분 설교다라고 하지만 본인의 인지 능력과 관심사에 해당되는 딱 한 부분만 되게 기억을 해요. 지금도 아무튼 제가 또 엉뚱한 얘기하면요, 여러분들 쫙 관심 갖고 보실 거예요. 엉뚱한 얘기하면. 근데 엉뚱한 얘기가 아니라 정말 맥락에 맞는 이야기, 이 원론적인 이야기를 하면 여기 안 계시고 딴 데로 막 가시거나 이런 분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예화를 사용하시는 것은 주의도 환기하고요, 이해도 돕고 기억에 남게 하기 위해서인데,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비유가 아니면 말씀을 안 하셨다라고 하는 이런 구절들은 얼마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천국, 말세, 구원에 대해서 전체를 묶으면 복음에 대해서 가르치시려고 하는 열망이 크셨는가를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가르치려고, 어떻게든 사람들이 이해시키려고 예수님은 여러 가지 다양한 예화를 들어서 그 다양한 예화는 당시의 사람들의 관심사들이에요. 전혀 내 관심사가 전혀 별개의 것에 대해서는 예화를 들지도 않아요. 제가 오늘 아침에 오전에 우리 여전도 연합회 월례회를 했거든요. 우리 월례회 시간에 제가 일본에 가서 경험했던 얘기를 했더니 우리 권사님들이 하나도 못 알아들으시더라고요. 제가 이 얘기를 똑같은 거라서는 오늘 오신 분들 보니까 아무도 이해를 못 하실 것 같아요. 제가 그 시골에 있는 신학교, 니가타 신학교에 가서 젊은 신학생들 앞에서 강의를 하기 전에 제 소개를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떻게든 이 젊은 신학생들, 이 귀한 일본의 귀한 신학생들이랑 저랑 접촉점이 좀 일어나게 해주세요 하고 제 이름을 딱 쓰는 순간 그 20대 신학생들이 우와 하는 거예요. 와 해요. 한 분도 안 주무시네. 제 이름을 한자로 썼어요. 일본인들이 한자 좋아하니까. 근데 왜 와 했느냐 했더니 일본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의 주인공 제니치하고 저하고 이름이 같았던 거예요. 자, 제가 질문 하나 드립니다. 귀멸의 칼날 아시는 분? 들어보기는 한 분 혹시 계세요? 야, 이거 보세요. 제가 오늘 <laughs> CBS 가가지고요, 오늘 역대 제일 젊은 우리 춘천의 찬양사역자, 27살 찬양사역자하고 오늘 인터뷰를 좀 했는데요. 그 전도사님이 귀멸의 칼날 제니치냐고 금방 알더라고요. 여러분 가셔서 주변에 혹시 아들, 여학생들 말고 남자 중에 20대 남성 혹은 10대 남학생들에게 귀멸의 칼날을 물어보시면, 하여튼 저는 예외를 못 봤습니다. 대한민국의 10대, 20대 남성 중에 이거 모르거나 안 본 사람은 아직까지 제가 단 한 명도 못 봤어요. 최고입니다, 지금. 최고인데 우리는 전혀 몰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저도 그래서 이번에 공부했습니다. 귀멸의 칼날이 제니치 센가치히로의 행방불명을 이기고 12년 만에 일본 애니메이션 1등을 차지한 귀멸의 칼날이에요. 보면 온갖 귀신과 요괴가 나와서 막 칼싸움 하는 거더라고요, 보니까. 사무라이들이. 노란 머리 나온 그 제니치가 지금 인기 1위인데 제 이름이랑 똑같은 거예요. 신기하기도 하죠. 그래가지고 믿거나 말거나 제가 일본 교회 가서 설교하고 인사했더니요, 그 교회 그 몇 안 되는 청소년 고등학생 애들이 저한테 와가지고 사인 받고 사진 찍었어요. <laughs> 믿거나 말거나 진짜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이런 방법도 있나. 제가 우리 교회 청소년들한테 이제 물어보려고 그래요. 제니치. 근데 이렇게 연관성이 있어야 사실은 예화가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드신 예화를 잘 보시면요, 대개 농사 짓거나 목축을 하거나 양 이야기, 물고기 잡는 이야기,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대표적인 두 가지, 진주와 그물의 이야기를 들어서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세요. 진주. 진주 그러면 당시에 우와 하고 보는 거예요. 가장 비싼 거. 아마 오늘날 예수님이 계셨다면 단연 돈 가지고 얘기하지 않으셨겠나 생각이 들어요. 돈을 가지고 비유하는 거죠. 주식 가지고 비유하고 부동산 가지고 비유하시는 거죠. 그런 이야기를 차용해서 사람들이 관심 있을 만한 소재를 가지고 진리를 전달하신 게 예수님의 비유예요. 진주 자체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예수님은 진주를 소유하지도 않으셨어요. 그런데도 진주의 비유를 든 이유는 진주가 중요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비유는요, 단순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사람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비유는 수수께끼가 아니에요. 아무도 못 알아듣는 비유라면 할 이유가 없는 거죠. 조금만 생각하면. 다만 그 비유는 해석이 필요합니다. 비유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해석의 단계는 한 단계가 필요하지만 누구나 해석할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의 비유예요. 그래서 길지도 않아요, 대개의 비유들이. 그런데 이걸 가지고 심오한 척하는 사람들이 이 비유를 잘못 풀이하면 어떻게 돼요? 이단되는 겁니다. 그게 이단들인 거예요. 대표적인 이단 신천지가 했던 것이 바로 비유풀이라는 게 있습니다. 비유풀이. 이 비유를 풀어내는데 그 85세, 지금 이제 90세 된 이만희만 풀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소위 말한 짝, 말씀의 짝 논리, 짝을 맞추어서 비유를 풀이해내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있는 내용도 뭐 하나만 갖고 얘기해 보면 그 좋은 씨를 뿌리는 비유, 이것에 대해서도 예수님이 너무도 명확하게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이만희의 신천지에서는 여기 하나하나 더 특별한 의미를 갖다 붙이는 거예요. 새, 진주, 그물뿐 아니라 나무, 큰 나무, 날아오는 것, 하늘, 여기까지 다 의미를 갖다 붙여요. 거기서 누굴 찾아내? 이만희를 찾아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교회에서 안 가르쳐주는 참진리가 우리에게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유명한 뭐 그림들 이런 거 있었던 거죠. 아마 모르긴 해도 우리 교인들 중에도 그 신천지의 비유풀이 갖다 놓고 한 2시간 공부하면 와, 이거 세상에 이런 용한 게 있었네 라고 하실 만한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비유풀이에 우리가 나의 귀나 나의 관심사를 확 사로잡는 매력은 있을지 몰라도 명확하게 하시면 됩니다. 우리에게만 풀어낼 능력이 있다는 것은 99.9% 이단인 거예요. 왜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의 비유를 그런 식으로 우리에게 주신 게 아니에요. 수수께끼가 아니라니까요. 무슨 봉인된 비밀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비유는 알아듣기 쉽게 하려고 한 일종의 해설서인 것이지, 이걸 또 다시 한번 비비 꽈서 뭔가 딴 데서 끌어와야만 해석되는 게 아닌 거예요. 여러분, 진주에 대한 비유 너무도 명확하지 않습니까? 한 사람이 자기 진주를 사는 거예요. 근데 그 가장 귀한 진주를 사기 위해서 밭을, 자기 전 재산을 갖다가 바쳐 사는 거예요. 여러분, 이 비유가 뜻하는 건 단 하나뿐이에요. 하나님 나라는 나의 모든 것을 바쳐서 얻는 거예요. 더 이상 다른 해석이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걸 가지고 이거 봐라, 밭을 사야 된다, 땅을 많이 사야 된다, 뭐 이렇게 들어가기, 믿는 자는 다른 보석은 필요 없고 진주만 사야 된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이게 올바른 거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비유 하나는 메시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다른 것을 갖다가 막 추구해서 남들 얘기하지 않는 새로운 것이 여기 있어 라고 말하는 그 순간 사실은 이단의 가능성이 높은 거죠. 그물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그물에 고기가 많이 걸렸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고기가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여러분, 물고기가 못된 물고기 있어요, 없어요? <laughs> 못된 물고기가 어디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어부들이 하는 거예요. 어부들이 거기 앉아서 그물에 걸린 건, 그러니까 소위 말해 상품성이 있는 건 취하고 없는 건 버리죠. 이렇게 가르잖아요. 어부들은 이게 뭔지 알아요. 이렇게 본인들이 늘 하는 행위예요. 그런데 이것을 예수님이 이 비유를 드신 이유도 딱 하나밖에 없어요. 마지막 때에 마지막 때 하나님 나라의 심판이 있는 거예요. 알곡과 가라지가 갈리는 것처럼 좋은 것과 못된 것이 갈린다는 거예요. 그물에는 다 같이 들어있지만 마지막 때에는 구분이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기 위한 비유지 무슨 그물이나 물고기가 중요한 건 아닌 거죠. 그러니까 한 비유는 한 가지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사용하신 방법인 것이죠. 같은 메시지를 다양한 방법으로 주실 수도 있는 건데 이 13장엔 그러한 다양한 형태의 비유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성경엔 이런 비유가 가득해요. 그리고 이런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분명하게 이해하고 그 이해한 것을 잘 기억해서 잊지 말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예수님 그리스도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걸 잘 믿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깨달았느냐 하고 계속해서 예수님이 확인하시죠. 그런데 제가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릴 건 53절 이하인데요. 예수님이 이렇게 비유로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그곳을 떠나서 이제 고향으로 가십니다. 고향. 나사렛 가셔서 회당에서 가르치세요. 근데 재밌는 건 예수님의 고향은 예수님의 어린 시절을 아는 사람들이 있는 곳입니다. 그 회당에서 가르치세요. 그러니까 거기 앉아있는 회중도 예수님이 아는 사람들일 가능성이 높죠. 당연히 그 회중들도 예수님을 아는 거예요. 30살 예수님의 예를 들어 13살, 14살 때를 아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가르치시자 이들의 평가는 처음에 놀랍니다. 왜 놀랄까요? 우와, 저런 대단한 말을 하네. 예수님의 비유와 가르침에 탄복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지혜와 이런 능력이 어디서 났느냐라고 질문하기 시작해요, 회중이. 이게 두 가지가 아주 묘한 분위기가 나오는 겁니다. 야, 저 예수가 아주 말하는 거 보니까 깜짝 놀라겠는데, 야, 저런 대단한 말을 하네. 오, 아주 놀라워. 야, 도대체 저런 거 어디서 알았어? 라고 말합니다. 어디서부터 온 거야? 라고 하는 건 저런 걸 어떻게 알았대? 라는 거예요. 자, 하는 말의 내용이 중요합니까? 아니면 그 말의 원인이 중요합니까? 그 말을 어디서 배워왔는가가 더 중요한 것보다는 지금 그 말이 하나님 나라 복음을 선포하는데 그 복음이 진리인가 아닌가가 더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저는 이걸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사람이 경험이 쌓이고 나이가 들고 경륜이 쌓일수록 낯선 사람, 내가 잘 모르는 사람, 혹은 또 내가 잘 아는 사람의 그 말이나 가르침에 대해서 곧이곧대로 믿고 따르기보다는 한 번 더 검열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 하면 사실은 설교를 예를 든다면 설교의 내용이 올바르냐 이게 더 중요하지 않겠어요? 근데 우리 생각엔 뭐가 있냐면 저 설교자는 어느 학교 나왔대? 저 설교자는 어떤 교회에서 목회한대? 저 설교자는 무슨 박사학위가 있대? 라고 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순간 설교 내용에 대한 평가가 전혀 달라지게 됩니다. 내가 받아들이는 나의 태도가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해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설교하는 사람을 내가 잘 아는 사람일 경우는 더 다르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제 얘기를 좀 하면, 여러분, 제가 이번에 미국에 있는 아주 성장하는 교회 몇 군데에 가서 설교를 하게 됐어요. 초청을 받아서. 그 중에 한 교회는 참 놀랍더라고요. 미국에도 그 아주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들이 참 많아요. 많고 얼마나 열심을 가지고 이제 하는지. 그런데 그 중에 이제 한 교회 목사님이 저하고 어릴 때부터 잘 아는 목사님이에요. 저하고 같은 모교회 출신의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대학생 때 이제 일반 대학을 다녔는데요. 얼마나 그냥 무질서하고, 예를 들면 그 장로님 아들이었는데 그냥 뭐 맨날 술 마시고 막 이러고 다니면서 맨날 뭐 도박하고 뭐 당구치고, 그리고 교회는 오는데 와가지고 술이 이렇게 취해가지고 졸고 앉았고, 뭐 저보다 선배예요. 얼마나 이게 한심하고 답답해 보이는지. 저 그 당시에 저 신학생이었으니까 제가 볼 때는 야, 어떻게 저러냐, 어떻게 저러냐. 그러고서 막 그 그냥 고등부 애들이랑 막 같이 담배 피러 가고 막 그러니, 야, 저거 차라리 교회 안 나왔으면 좋겠다. 교회 덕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쨌든 시간이 지나서 하여튼 그분이 지금 미국에서 목사님이 되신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이 되는데 저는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신대원 입학 원서를 제가 사다 드렸다는 거예요. 그래요? 제가 그 아버지 장로님 부탁을 받고 그랬던 것 같더라고요. 그때도 반신반의 했는데, 그래서 신대원을 다니고 전도사님 생활하고 미국에 유학 가서 이제 목사님이 되셨어요. 근데 야, 목사님이 된다고 그게 뭐 제대로 되겠어? 이런 의심이 저한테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이 얼마나 설교를 잘하시고, 그러니까 저하고 헤어진 후 20년 동안 이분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 있더라고요.
정말 은혜를 받고 원래도 공부를 잘했으니까 성경에 대한 연구와 이해, 또 원전에 대한 이해, 또 여러 주석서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다양한 언어를 가지고요. 그래서 참 풍부하고 깊이 있는 설교를 하는 그런 목사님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래도 저는 어릴 때 기억이 있으니까 그래도 이게 뭘 숨기고 할 거야 하고 내가 그 교회 가서 아주 진실을 밝혀주리라. 성도들이 그냥 지금도 속고 있고 이 거짓말에 속고 있는 걸 내가 밝혀주리라 하고 그 교회 갔는데요. 그 교회가 지금 그 목사님 개척하신 지 한 14년, 15년 됐는데 엄청납니다, 지금. 뭐 규모도 크고. 근데 그 교회 성도들은 다 그 목사님을 성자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성자처럼. 그 제가 그 강단에 서가지고 주일 1, 2, 3부 예배, 오후 예배까지 설교했는데 하면서 진실을 알려드리겠다고. 여러분 눈을 깨시라고. 저 목사님이 자기에게 옛날 거 잘 안 했을 텐데 제가 해드리겠다고 하려고 섰는데 교회 분위기가 얼마나, 얼마나 교회가 성령 충만하고 은혜가 가득한지 어느 교회처럼? 네, 교회죠. 그러니까 꼭 괜히 옛날 얘기해서 뭐예요? 지금이 진짜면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사실 온라인 설교 하는 거 제가 많이 봤어요. 속으로 야, 설교만 번지르르 하는구나. 저거 맨날 그냥 마음대로 살고 그랬으면서 말만 잘하네 하고 갔는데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목사님에게도 야, 목사님 참 하나님 살아계시네요. 이런 기적과 이런 능력과 보여서 참 감사합니다. 제가 알았던 과거의 기억을 가지고 판단해서 참 그랬습니다 했던 기억이 나요. 과거에 뭐 호영호재에서 아무튼 그랬는데 여러분 어릴 때를 아는 것과 현재를 아는 것은 다릅니다. 또 설교자의 이력과 현재 선포되는 복음은 다를 수 있다고 저는 봐요. 좀 학력이 부족하더라도 또 때로는 아, 옛날에 이런 일이 있었어. 저 뭐 형편없었어 라고 할지라도 그러나 어릴 때는 뭐 코찔찔이었어. 그럼 어릴 때 코찔찔이 아닌 게 어디 있어요. 그냥 그게 아닌 정말로 하나님의 메시지 올바르고 건강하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메시지라면 내가 가르친 사람이라도 혹은 내 자녀라도 혹은 나에게 좋지 않은 기억이 있는 사람이라도 그 메시지를 가지고 은혜 받는 사람이 진짜 마음밭이 좋은 사람이지, 올바르고 놀라운 감탄할 만한 예수님의 메시지를 듣고도 놀랐으면서도 야, 대단한 능력이야 라고 하면서도 뭐라 그래? 저거 어디서 온 거야? 저 마리아 아들인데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라고 말하는 사람은 결국 복음에 귀 닫고 있는 완악한 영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들은 저거 다 들은 거야, 다 아는 거야, 뭐 이러면서 넘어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아이고 설교자가 뭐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거부하고 있습니까? 방송 설교에 나오는 유명한 분의 설교에는 귀를 기울이고 혹시 뭐 우리 교회 목사님들의 설교에는 등한히 하지는 않습니까? 진짜 우리 교회는 안 그런 것 같아요. 우리 교회는 정말 존중하고 참 귀하게 여기고, 제가 전에 우리 이영렬 목사님 때도 느꼈던 거지만 우리 교회 출신인 목사님들 어린 시절을 아는 분들에게 참 깍듯하시고 예의 바르게 행하시는 걸 보면서도 참 귀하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수님이 고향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그러니까 존경받는다는 건 그 예수님의 말을 믿어주는 거죠. 받아들여줘야 되는데 말은 옳은 말이지만 나는 어린 시절 너를 기억하기 때문에 네가 하는 말을 못 받아들이겠어 라고 하는 것은 완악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 자신을 한번 대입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가, 아니면 스피커, 사람에 가려서 오히려 그 진리의 말씀을 등한히 하고 있는가? 가끔 그런 분들도 봅니다. 여러분, 그 뭐 CTS, CBS, TV로 다른 교회 목사님들 설교를 듣잖아요. 근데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떤 분에 대해서는 아, 나는 저 목사님 싫어 그러면서 확 틀어버리는 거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저 목사님은 목소리가 싫어, 뭐 헤어스타일이 싫어, 뭐 옷 입은 게 싫어, 뭐 이러면서 트시는 분들을 보면 그것도 우리의 전혀 다른 편견들이지요. 잘 들어보면, 그 내용을 들어보면 얼마나 훌륭하신지 몰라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고 건전하게 전하고 있는데 우리의 눈과 우리의 편견과 잘못된 생각이 그러한 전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로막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조금 우리의 마음을 좋은 밭으로 만드는 노력이 어느 때보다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요? 예수님은 마지막 58절 보시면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여러분, 이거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그걸 믿지 않으니까 예수님의 능력도 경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오히려 이 말씀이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사람들이 믿지 않으면 능력을 확 행하시면 더 믿지 않겠나? 여러분, 믿음이 먼저예요? 능력이 먼저예요? 믿음이 먼저입니다. 믿음이 먼저입니다. 우리는 능력을 보면 믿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할지 몰라도 그렇지 않아요. 믿음이 있을 때 예수님의 능력도 드러나게 됩니다.
똑같은 예수님의 능력이라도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듯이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에 대한 믿음, 확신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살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능력도 우리 가정 가운데 일어날 것입니다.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도 병든 자 고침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나 혼자 기도하는 그 시간에도 기적의 역사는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새벽 예배에 나오는 간절함을 가지고 귀를 기울이면 하나님의 말씀은 내 머리뿐 아니라 내 심령 가운데 심겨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미 그 순간 기적은 시작됩니다. 이런 예수님의 비유로 시작하여 예수님의 능력으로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말씀의 사람, 성령의 사람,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